300m 앞 고동이 교차로에서 태기산 풍력발전소 방면 좌회전입니다.
눈 이쁘다. 아, 예, 안녕하세요. 철없는몽상가입니다. 저 오늘 산에서 좀 하룻밤 자고 가려고 백패킹을 나왔습니다. 제가 12월 초에 제주도를 다녀오고 지금 간만에 백패킹을 나온 거라 좀 설레기도 하고요. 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오늘 올라가고 있는 곳은 강원도 횡성의 태기산입니다. 겨울 동계 백패킹으로 유명하기도 하고요. 눈이 오면 뭐 이렇게 눈썰매 타고 막 그러기로 좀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저도 처음 가는 곳이라 좀 기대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극동계라 장비도 극동계 장비들로 춥지 않게 자려고 잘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그럼 지금 시간이 4시가 넘어서 빨리 박지로 이동을 해서 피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부지런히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태기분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좌측으로 보시면 저쪽 저 숲속에 피칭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와, 이쁘다. 여기가 완전 겨울왕국이네. 태기분교, 하늘 아래 첫 학교. 옛날에는 여기 학교였을 텐데. 하늘 아래 첫 학교, 역사 속의 태기분교. 1968년. 벌써 이제 노을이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빨리 피칭을 해야 되는데. 야, 오늘도 아무도 없어. 전세입니다, 전세. 여기가 유튜브에서 보면 그 썰매를 타는 그 포인트인가 봐요. 오, 재밌겠다. 저쪽에 한 분 계시네. 저 MSR 저기 한동 피칭되어 있어요.
이제 피칭을 다 끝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텐트는 사마야 어사우트 울트라 2입니다. 이제 구입을 하고 첫 피칭이고요. 이게 오늘 육회 오다가 포장해왔는데 지금 다 얼어가네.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술 카스 맥주 하나랑 청하 하나 이렇게 눈에 이렇게 박아놨고, 텐트 내부는 보시면 극동계 세팅으로 이렇게 매트 하나, 은박 매트 하나 깔고, 에어 매트 깔고, 발란드레 토르네오 극동계 침낭으로 쓰는 건데, 최고 스펙 끝판왕이라 저한테는 좀 오버 스펙 같기도 한데, 이거 하나 있으면 끄떡 없습니다. 이쪽 옆에 공간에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고요. 그리고 눈썰매 시아 거 타려고 가져왔는데 지금 어두워서 내일 정리하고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이 숲속 안에 이렇게 지금 혼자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저쪽 아래 MSR 한동 피칭되어 있더라고요. 거리가 멀어서 방해를 받거나 그럴 것 같진 않고요. 이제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이제 해가 거의 다 떨어졌어요. 이제 좀 있으면 어두워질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피칭도 다 끝냈고, 이제 육회 포장해 온 거랑 해갖고 이제 먹어볼게요.
의자도 조그마한 거 하나 가져왔어요. 엄청 가볍고 부피도 작아서 갖고 다니기도 편해서 한번 챙겼습니다. 오늘 하루 묵어갈 저의 집. 그리고 오늘의 저녁밥, 저녁상. 날계란. 와, 하나 얼었어요, 얼었어. 부서지네, 부서져. 어우, 슬러시네, 슬러시. 지금 여기 먹다 보니까 여기 바깥의 온도가 지금 영하 8도, 영하 9도 정도 되거든요. 영하 오늘 한 14도까지 떨어진다는데 지금 육회가 점점 계속 얼어서 먹지를 못할 것 같아요. 텐트 안으로 들어가서 텐트 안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따뜻하게. 추워서 부티까지 다 신었습니다. 추워서 안에서 먹으려고 다 이제 챙겨갖고 들어왔어요. 그래 보면 이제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사마야 텐트 사고 나서 첫 피칭인데 아직 뭐 첫 피칭이다 보니까 뭐가 좋고 뭐가 나쁜지는 뭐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몇 번 더 사용해 보고 그래봐야 좀 뭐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뭐 외관은 너무 이쁘고요. 흰 눈에 흰 텐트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위에 이렇게 메쉬망이 있어서 여기 위에 뭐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있는 게 엄청 좋더라고요. 그 파프리카, 미니멀럭스 파프리카도 천장에 이게 이렇게 메쉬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활용도가 엄청 좋아요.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저는 좀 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에 이렇게 옆에 보시면 옆에도 이렇게 메쉬망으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돼 있어서 뭐 간단한 것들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극동계라 많이 춥긴 춥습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네, 핫앤쿡 미역국밥입니다. 미역국밥. 엄청 뜨뜻한 먹더니 엄청 뜨겁게 되었어요 지금. 그리고 지금 발열팩 열기가 좀 남아있어서 육회가 너무 어렵길래 좀 녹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다이니마 재질 텐트가 저도 처음 써봐서 뭐 투습력은 뭐 좋다는데 뭐 싱글월이 결로에 취약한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겨울은 뭐 결로가 큰 의미가 없는 게 뭐 이렇게 결로가 생기면 바로 다 얼어버리기 때문에 일단 좀 써봐야 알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다 먹고 치웠습니다. 이제 7시 조금 넘었는데 이제 딱히 할 건 없어요. <laughs> 특히 동계 백패킹 오면 이제 밤이 길기 때문에 그냥 추위와 싸우면서 그냥 버티는 것밖에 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알리에서 뭐 하나 주문한 게 있는데 보시면 침낭 발 밑에 이렇게 젖지 말라고 이렇게 씌우는 커버거든요. 텐트가 아무래도 백패킹 텐트들은 좀 이렇게 작다 보니까 침낭이 이렇게 텐트 스킨에 이렇게 닿거든요. 닿으면 이 결로 때문에 이렇게 침낭이 항상 이 밑에가 이렇게 젖더라고요. 물론 뭐 집에 가서 말리기는 하는데 좀 덜 젖게 하기 위해서 알리에서 뭐 이런 제품이 나왔길래 만 몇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질도 이게 타이벡 재질입니다. 타이벡 재질이라 무게도 46g? 46g이라고 하더라고요. 엄청 가벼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무슨 이렇게 궁다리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조일 수 있게도 돼 있고, 그래서 침낭 밑에 이렇게 씌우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침낭이랑 얘랑 세트 같은 느낌이 들지? 신발도 신발 주머니 해갖고 안에다 다 들여놨어요. 아이고, 할 게 없네. 할 게 없어. 태풍 한번 찍어보려고 나왔습니다. 이게 다이니마 하얀색이라 안에가 다 이렇게 실루엣이 비치긴 하네요. 그래도 이쁘다. 예, 이제 잘라고 누웠습니다. 이제 8시 반 정도 됐는데 딱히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이제 썰매 갖고 왔으니까 옆에서 썰매 타고 그렇게 이제 정리하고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지금 한 영하 10도, 11도 정도 됐는데 핫팩 끌어안고 따뜻하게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자면서 춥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이게 다 얼음입니다. 이거 다 얼었고, 그럼 이제 슬슬 정리하고, 저 아침은 챙겨오지 않아갖고 따뜻하게 커피 한 잔 먹고 정리하고, 눈썰매 챙겨온 거 눈썰매로 눈썰매 좀 타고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습니다. 재밌어. 야, 눈썰매 얼마 만에 타보는 거야. 예, 이제 썰매 타고 정리도 싹 하고 이제 갈 준비 다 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싹 다 치웠어요.
여기 태기산 태기분교 처음 와봤는데 썰매도 너무 재밌었고 동계 백패킹으로 왜 유명한 곳인지 와보니까 알 것 같아요. 여기 숲도 지금 보시면 너무 멋있고 제가 작년에 정선에 자작나무 숲 거기 가서 그때 영하 16도였나? 그때 이제 백패킹을 했었었는데 올해부터 그 자작나무 숲은 이제 야영이 금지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유명한 박지들이 하나씩 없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백패킹 하실 때 항상 L&T 하셔서 이렇게 좋은 박지들이 잘 이렇게 유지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백패킹을 하면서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려가서 이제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침을 안 먹었더니 이제 너무 배가 고픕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